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고린도전서 3장 1절에서 4절 자라나야 합니다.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자라납니다. 사람이나 동물도 태어나면 장성해지기까지 성장하고 식물도 열매 맺기까지 자라나지요. 밭에 뿌려진 식물이 자라지 않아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뽑아버리겠죠. 태어난 아이들이 자라나지 않고 계속 어린 아가의 상태로 있으면 부모의 아픔이 됩니다. 생명이 있으면 자라나야 하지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젖을 먹는 아가들이 자라서 밥을 먹을 수 있는 것처럼 신앙도 자라나야 합니다. 신앙이 자라나지 않아 젖만 먹는 신앙이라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이죠. 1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아멘. 고린도 교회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 안에 있었지만 영적인 것을 깨닫지 못하여 육신에 속한 자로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영적인 진리를 알지 못하고 영적인 삶을 살아내지 못하는 사람을 어린아이라고 합니다. 어린 아가들은 젖을 좋아하지만 밥을 소화하지 못하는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지만 영적인 원리를 살아내지 못하면 부드러운 젖과 같은 육신적인 말씀은 소화할 수 있지만 밥과 같은 영을 따르는 말씀은 소화하지 못합니다. 신앙이 자라지 않아 신앙이 어린아이 상태에 머무는 것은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있지만 신앙이 자라지 않아 어린아이와 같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고린도 교회의 어린아이의 모습은 시기와 분쟁이었습니다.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하니 시기와 분쟁이 있었죠. 어떤 사람은 바울에게, 어떤 사람은 아볼로에게 속하였다고 하여 시기와 분쟁이 있었기에 육신에 속한 어린아이와 같았습니다. 영적으로 자라지 않았던 것이지요.
영적으로 자랐다면 시기와 분쟁보다는 세워주고 하나 되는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영적으로 자라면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을 시기하지 않습니다. 가족과 같기에 다른 사람이 자라면 박수 보내고 칭찬하고 다른 사람이 부족하면 격려하고 감싸지요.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정상으로 자라야 하듯이 신앙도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야 합니다. 젖만 먹는 어린아이의 상태에서 밥을 먹는 어른으로 자라듯이 육신적인 것을 추구하는 어린아이에 머물지 말고 성령을 따라 사랑의 공동체를 만드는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야 합니다. 양질의 꿀과 같은 진리의 말씀과 쉴만한 물가와 같은 성령의 생수를 통해 자라남이 복이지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희가 영적으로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기를 원합니다. 시기와 분쟁이 아니요 사랑과 격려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 수 있기까지 자라기를 원하오니 저희들에게 양질의 꿀과 같은 진리의 말씀, 성령의 생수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영적으로 자라게 하소서. 둘째, 예비된 사람을 만나게 하소서. 찬송 500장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말씀 잘 경외합시다. 하나님 은혜 주십니다. 아멘.